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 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중국이 최근 체결한 무역 협정을 완전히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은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긴장을 다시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트루스 소셜에 중국이 미국과의 협정을 완전히 위반했다며 이제 더 이상 착한 사람이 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미국과 중국이 최근 제네바에서 체결한 구십 일간의 관세 휴전 협정 이후에 나온 것으로, 당시 미국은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낮추었고 중국도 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인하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희토류와 같은 핵심 광물의 수출을 재개하지 않았으며 이는 협정 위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두 배 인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치들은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을 다시 고조시키고 있으며 글로벌 공급망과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한입으로 끝내는 글로벌 주식 이슈. 지금까지 주식한입이었습니다.